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예, 안녕하십니까. 윤고문 인터넷 방송국입니다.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국군정보사 해군첩보대 유디유 국가특수정보유공자회 방역 및 엘이디 자원봉사가 있었습니다. 국군정보사 해군첩보대 유디유 국가특수정보 유공자 회장 임형신은 이십이일 인천시 중구 신포동 사무소에서 인천귀농귀촌 총연합회장 윤태섭 총회장과 안전모니터 봉사단 인천시연합회 이영재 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차단을 위한 방역 자원봉사 및 엘이디 봉사활동에 참석했습니다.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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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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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윤고문 인터넷 방송국이었습니다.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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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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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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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